안녕하십니까. 한발 빠른 부동산 소식을 전하는 한빠부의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곳 남면 제곡리에 나와 있습니다. 아주 좋은 전원주택 소개합니다. 무려 8천만 원이나 인하된 가격에 매매합니다. 자, 그럼 이 주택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 정면 좌우로다가 잔디밭이 되어 있습니다. 한쪽 면은 텃밭으로 써도 뭐 괜찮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저 우측에 야외 수도전 보이고 있네요. 야외 수도전 물 잘 나오나 한번 볼까요? 어이구, 물 너무 잘 나오는데요. <laughs> 확 들었다가 낭패 볼 뻔했네. 바깥에 데크도 좋고, 지금 이 집이 향하고 있는 쪽은 남향입니다. 집에서 가장 중요한 기단 부분 어떻게 되어 있나 볼까요? 호박 바깥에 호박돌로 해가지고 너무 멋지게 잘 쌓아 놓았는데요. 좋죠? 이쪽에는 뭐 장독대나 다른 그 여유 공간도 되고, 네, 바깥엔 이렇게 돼 있어서 일부는 야채를 심고 있습니다. 가지와 방울토마토, 고추 등 뭐 여러 가지 저기가 심어져 있고요. 뭐 이 집은 준공이 난 집이라서 딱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예. 전면에 적벽돌 너무 잘 쌓아져 있고요. 높이도 아주 위험 당당하네요. 높이가 6.45m 좋습니다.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은 방화문이면서 앞에 대문인데 문이 육중해요. 다른 문보다 티가 약 한 1.5cm 더 두꺼운 것 같고, 네. 여기는 전실의 모습, 신발장 잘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안에 들어오니까 갑자기 시원한데요. 집 잘 졌어요. 시원한 거 보니까. 문은 미닫이 삼중창으로 해서 짐이나 이런 거를 나를 때 많은 공간 확보가 가능하죠. 전면은 이렇게 돼 있고, 예, 우측에 있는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실이 이렇게 독립이 돼 있는 구조입니다. 벽이나 이런 곳은 벽체는 전부 다 목재로 마감했고요. 거의 중목 구조의 형태로 마감을 하셨네요. 혹시 지금 보이세요? 이 뻥뷰. 야, 여기는 이 집이 하이라이트인데요. 이 바깥 부분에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바깥에 마치 파노라마와 같이 보이는 산능선, 편안히 쉴 수 있는 최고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으로다가 이렇게 경계 철책 구분도 잘 되어 있고요. 단 한 가지, 직접 거주하지 않으셔서 풀은 좀 있습니다. 뒤에 벽체도 적벽돌로 아주 잘 쌓아져 있고요. 이 문은 아마 다용도실에서 바로 나오게 돼 있는 문인 것 같죠? 그럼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게 한 내부 구조입니다. 우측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고 주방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 우측으로 다용도실이 꽤 넓습니다. 안에 수도시설에서부터 모든 공간에 아주 좋으네요. 그리고 특이점, 안에 다용도실에 약 2m 정도의 넓은 공간 또 있습니다. 뭐 원형이든 사각이든 탁자를 놓고 식사를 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 바로 앞에 전면에 작은 방 있고요. 거실 창은 남쪽을 향해서 나 있죠. 그 다음에 우측으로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도 깔끔하네요. 그리고 우측 마지막 제일 깊은 공간에 안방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흰색에 약간 핑크빛 계열이 도는 그런 벽지로 도배를 한 것 같습니다. 내부에 화장실 또 있습니다. 안방에. 화장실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편안하겠죠?
내부 이렇게 둘러보았습니다. 오늘의 이 주택 가격은 2억 중반이 채 안 되는 가격이나 2억 중반에 저희가 주인분하고 교섭을 할 예정입니다. 교섭이 끝나는 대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조금 아까 그 뿅뷰 정말 좋은데요. 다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입구에도 조경이 꽤 잘 되어 있죠. 아주 좋은 조경은 아니지만 내부에서 이렇게 데크도 잘 되어 있고, 잔디밭이 너무 커서 하나만 사용하고 하나는 텃밭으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거의 정남향의 방향이죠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도 저희 한빠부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